여기서도 녹화를 새로 해요. 녹화 새로 해서 skip 있어요. 이거 skip. 아, 이제 750층까지밖에 없어. 아, 아니야. 진엔딩은 내가 새로 볼 거야. 오늘 끝까지 한다. 나 모든 퍼즐 기억하니까. 900층까지 새로 진행합시다. 난 녹화를 끄고. 수고 아니야. 난 끝까지 할 거야. 아, 진엔딩은 내가 볼 거야. 내 눈으로 볼 겁니다. 2단계 해피엔딩이라니 제작자의 개념의 상태가 의심된다. 못 들어가는 문이 아닐런지 진짜. 다시 이 게임 안 하지 왜 하냐 이거. 제육 들고 푸니 집 찾아갈까. 맛있게 먹어드립니다. 아니면은 이거 적당히 이어 붙이자. 그거 얘 목소리 꽤 처음부터 내가 움직이면 소리가 끊겼잖아. 그것도 아니도록. 그쵸, 무료 게임 치고 잘 만들었어요. 보스를 잡고 이어 붙이자.
Well, you made it. Congratulations, I guess. Well...
마지막 연설 부분에만 영상을 이어 붙이는 거야.
Oh.
그래.
So now you must serve your food or medication or something.
보스전까지는 멘트 그대로 놓고 엔딩 부분 처음 보는 것처럼 다시 해버리자. 갑시다. 뿅. 게임의 장르가 바뀌는 게임. 아, 누구 마산 근처 사는 사람 없냐? 야, 배고파. 밥 사줘. <laughs> 농담이야. 들어가자. 가자. 아, 이거 꼴 보기 싫어. 깨레레 깨레레. 보스 패턴 설명? 저 여기서부터 다시 한다고 생각하고. 서울 근처에 산다. 아, 브레스 피우. <laughs> 아니 뭘, 이건 다시 보면 아시겠지. 바닥에서 올라오는 패턴, 이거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그리고 얘네 친구들 이렇게 나온 다음에 광선 발사.
새벽에 밥집 하나요? 합니다. 확실히 합니다. <clears throat> 밥집 하는 곳 알아요. <laughs> 지금 당장 가면 밥을 먹는다. 우동! 새벽에 우동 먹자. 까 됐고, 다음에 이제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좀비. 근데 지금 느끼는 건데 낙스마라스가 진짜 최고의 모험 모드였어. 처음 나왔을 때부터 좋았고 지금도 좋아. 낙스마라스에 있는 카드들 치고 지금까지 안 쓰이는 카드가 없어. 낙스마라스는 꼭 열어야 된다. 하스스톤 할 거면. 으앙. 됐다. 없지 뭐. 우왕. 받아쳐버렸! 죽어버렸! 됐다. 대망의 엔딩이다. <clears throat> 봅시다.
Well, you died. In a pretty tragic way, too. Just tragic enough for you to become a ghost. Good job, by the way, making it this far. So buckle up, soldier, because now I finally think we have enough troops to invade.
목소리 들어봅시다. 엔딩.
The time has come, my loyal troops. No longer shall we be called cute or adorable. No longer will we be disregarded and ignored. For now, we are the most feared.
연설. 움직인다 딱히 달라지는 거 없어. 세상에 공포를 퍼뜨리자 이러고 엔딩입니다. 별 내용 없네요. 됐어요. 경쾌한 음악과 함께 엔딩이었습니다. 네, Spooky House at the Spooky House 뭐지? Of Jump Scares였어요. <laughs> 영어를 참 못 읽네. 다들 재밌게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하네요. 하는 제 입장에서는 꽤나 고통스럽기도 했고 재미도 있었는데 여러모로 잊지 못할 게임일 것 같아요. 아마 두 번은 하지 않을 것 같지만. <laughs> 귀엽네.
왜? 나는 스푸키짱이랑 이렇게 봐서 좋아요. 주인공이 죽어버린 건 좀. Special thanks 이래가지고 게임 플레이했던 사람들인데 보니까 퓨디파이라든지 막 이런 사람들이 있네. 게임 하는 스트리머 이런 사람들 도움을 좀 많이 받은 모양이에요. 됐어요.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다들 보시느라 고생들 하셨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끝.